구독 눌러! 좋아요 눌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액괴를 아주 모두 소개할 겁니다. 그럼 고고! 네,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거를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약간 이상한 색깔의 폭신 액괴입니다. 이거는 색깔은 이상해도 느낌이 되게 좋고 밑에 약간 비즈들 같은 것도 조금 넣어줬는데 이게 저는 청소 액괴로 쓰고 있어요. 근데 가끔 이런 게 먼지가 아니라 반짝이라는 점. 네, 반짝입니다. 이런 건. 반짝거리죠. 반짝이고요. 먼지가 아닙니다. 가끔 액괴 만들 때 물을 흘렸을 때나 그럴 때 가끔씩 이 액괴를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액괴는 정말 한 3달 정도 됐는데 녹지도 않고 정말 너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갑자기 이게 딱딱해져가지고 제가 당황을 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돌아와줬더라고요. 좀 신기한 액괴입니다. 다음! 네, 이거는 약간 민트색 액점인가? 아, 이거 액점이고 액괴라고 말한 것 같아서. 이거는 되게 느낌이 좋아요. 이게 뭐냐면요, 그 샤베트 슬라임 꿈이라는 그 파는 아인데요. 근데 제가 물을 조금 더 넣고 원래 흰색을 구매했는데 제가 초록색 좋아해서 초록 색깔 이제 조금 넣었고 그 다음에 노란 색깔 형광펜도 넣었더니 이렇게 민트색이 됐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짜잔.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너무 좋아요. 너무 껌 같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바풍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제 직감으로 안 될 거라 예상이 돼가지고 되네. 아까 했나? 바풍을? 네, 그럼 다음! 네, 이 아이인데요. 이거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뚜껑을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제가 표정을 일부러 막 그렸고요. 이거는 그 시중에 파는 그냥 액체 괴물인데 그 통이 있는데 그 약간 불편해가지고 그냥 통을 옮겼는데 이거는 단점이 너무 똑똑 끊기고 너무 느낌 만지면은 늘어나지도 않고 막 바풍도 안 되고 막 그렇습니다. 네. 다음! 네, 제가 이 영상 찍기 위해서 안 만지고 이렇게 냅뒀더니 층이 분리되었습니다. 오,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네, 요런 색깔인데, 오, 요런 비슷한 색깔이지만 색깔은 더 예뻐요, 얘가. 근데 다시 그 노멀 오리지널 필터로 돌아왔고요. 이게 층을 분리 제가 못해가지고 이게 못할 수도 있어요, 이게. 오, 이거 봐요. 이거 묻었잖아요. 이거 좀 떼볼까요? 숨보 있구나. 느낌이 진짜 좋아요. 2층인가 뭔가. 2층인가 1층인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2층 같아요. 아, 느낌이 진짜 좋아요. 다음 1층. 1층. 이거는 약간 아까 샤베트 꾸미? 그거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을 정도로 비슷비슷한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어떤 액점에다가 그다음에 폼젤리를 넣어가지고 만들었는데 느낌이 진짜 대박 꿀입니다. 섞어볼게요. 오, 뭔가 괜찮게 나온 듯 합니다. 너무 느낌이 좋아가지고 바풍도 잘 되고 좋은 아이랍니다. 바풍 슉! 네, 이거는 제가 살짝 안 좋아하는 액괴입니다. 녹은 거 아니고요. 녹은 거 아니고요. 제가 안 좋아하는 액괴인데요. 아니 이게 보기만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투명하고 되게 색도 예쁘고 좋아 보이는데 이게 엉터리입니다. 엉터리. 이렇게 책상에도 다 묻고 손에도 이렇게 막 묻고 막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이거 shaving foam 넣기 할 예정입니다. 으, 너 너무 싫어. 다음, 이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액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만들었습니다. 저거 초록색은 이 레시피가 똑같은데 만들다가 저건 망친 거고요. 똑같진 않고 뭐 비슷비슷한? 이건 약간 라벤더 색깔 나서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바풍 생명력도 엄청 엄청 강합니다. 엄청 투명해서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너무 저 이거 애장하는 액괴가 됐어요. 바풍할 때도 퐁퐁 하면서 엄청 엄청 잘 된답니다. 이거는 손에 묻지도 않고요. 너무너무 거대하고 약간 뱃살 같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만족스러워요. 제가 좋아하는 액괴입니다. 참고로 여기 아까 묻었던 거는 그 초록색 때문이고요. 이거 진짜 너무 느낌이 짱짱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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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통통통 하면서 또잉 또잉 하면서 너무너무너무 소리까지 좋은 우리 액괴씨. 또잉 또잉 또잉. 이거 진짜 바풍할 때 소리가 되게 안 질려요. 다른 건 바풍해도 소리가 별로 안 나는데 제가 물소리 나는 거하고 약간 물액괴하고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이런 투명 액괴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손에 안 묻는 치질 느낌 나는 액괴도 좋아합니다. 사실 이거 레시피 공개할까 말까 했는데 공개를 해야 되겠네요. 이거는 솔직히 너무 쉬워요. 솔직히 그냥 그냥 눈 감고 그냥 밥 먹기인데 진짜 그렇게 어? 아, 누워서 똥 눈 감고 밥 먹기는 너무 어렵지 않나요? 저는 뭐 그런 건데요. 너무 쉬워서 그냥 약간 그냥 누워서 자는 만큼으로 쉬워요. 에? 뭔 말하는 거지? 아무튼 그만큼 쉽다는 얘기고요. 이거 그거 아시죠? 그 몽환적인 액괴, 몽환적인 액괴 그거 그 뭐냐. 제가 영상을 그 올렸을 거예요, 아마. 영상 올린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액괴가 혼합 액괴 맞아. 혼합 액괴. 요 포카리 스위트 혼합 액괴. 그 액괴에다가 이제 뭘 한 겁니다. 제가 마지막에 여기에다 물 넣고 물풀 넣으면 좋아지겠다 해서 그걸 넣은 게 아니라 다른 걸 했어요. 엄청 엄청 느낌이 짱짱이라서 이거 제가 영상 올리면 꼭꼭 따라해보시길 바랍니다. 친구한테 하나 더 부탁해야겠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